근데 원박 한 점 이쯤에 있으면 얘들아, 접선을 여기 하나 긋고 여기 하나 끄면 이게 수직이가 아니잖아, 아니잖아. 맞지? 수직이잖아. <laughs> 그래서 여기 있으면 안 되겠지. 대충 더 앞으로 이제 가까이 다가가야 되겠지. 그럼 한 번만 그려보면, 자, 이런 원이 있어요. 그럼 두 개의 접선이 수직이려면 대충 이까지 가면 이렇게 이렇게 돼서 얘가 예각이 된다고요. 그래서 한 요쯤에 있어야지. 여기, 여, 어?
너무
너무 가깝네. <laughs> 어, 예. 이렇게 위치 바꿀게. 이쯤에 있어야지. 여기에서 그은 접선과 여기에서 그은 접선이 수직인 이런 상황이 되겠죠. 자, 그러면 항상 접선이 생겼어. 뭐가 발생해?
접선.
접점.
<laughs> 접점이 발생. 여기에도 접점이 발생. 자, 접점에서 원의 중심을 연결하면 뭐해? 수직. 맞지? 접점에서 원의 중심을 연결하면 뭐해? 수직.
정사.
어? 사각형인데 수직, 수직, 수직인데 그럼 얘도 수직.
아,
근데 얘는 뭐지? 원의 반지름. 얘도 원의 반지름. 어? 얘랑 얘 길이 같네? 직사각형인데 얘랑 얘 길이 같대. 결국 뭐가 된 거야? 정사각형이 된 거야.
정사각형.
근데 지금 이놈의 좌표가 삼 마이너스 오였고 이놈의 좌표가 일 일이었어. 자, 정사각형의 대각선은 얘 몇 도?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일 대 일
일 대 일 대 루트 이가 되겠죠? 얘랑 얘 길이 구해보자. 루트 사 플러스 삼십육이가. 그래서 루트 사십, 얘는 이 루트 십 이렇게 되겠네. 얘가 이 루트 십이라고요. 일 대 일 대 루트 이였다고요. 루트 이 나누자고 얼마? 이 루트 오. 그래서 반지름이 얼마? 이 루트 오. 끝. 이렇게 풀자고.
바로 해주네.
어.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이면 정사각형을 이용해서 일 대 일 대 루트 이를 최대한 이용해서 최대한 빨리 정확하게 푼다.